Hi everyone, welcome. 네, 반갑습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닷컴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You can do it 영어 한마디 시간이 되겠죠. 오늘도 알차고 재밌는 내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잘 집중해 주세요. 자, 갑니다. 자, 오늘의 표현입니다. 새해 운동을 열심히 하기 위해 새 러닝화 샀어. 아, 예, 굉장히 서울말스럽죠. <laughs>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얘기 안 하나? 뭐 쉽게 말하면, 아, 나 새해 운동하려고 운동화 샀어. 예, 러닝화, 운동화 이런 말인데, 아, 초보분들은 막, 아, 내가 저걸 어떻게 영어로 이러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제 설명 잘 따라오시면, 제가 삼 단계를 준비해 놨거든요. 삼 단계 잘 따라오시면 이 정도 문장 구사력 누구나 만들어낼 수 있어요. 아, 제가 실은 오늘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서 저도 약간 조금 어리버리되고 <laughs> 이러고 있는데 약간 낯서네요, 카메라가. 오랜만에 이런 말씀 드릴까요? 제가 강의 중에 가장 많이 했던 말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인생은 슬픈 거라 그랬죠. 왜요? 음, 너무 짧아서. 근데 그 짧아서 슬픈 인생이 더 슬퍼지게 만드는 요인이 있다 그랬죠. 뭐죠? 한 번뿐이어서. 너무 짧아서 슬프고 한 번뿐이어서 더욱 슬퍼지는 우리 인생. 남은 인생 어떻게 사시고 싶으세요? 저라면요, 진짜 재미나고 신나고 알차게 살고 싶은데, 재미나고 신나고 알차게 사시는데 영어가 조금이라도 필요하시다면, 영어가 필요한 이유가 단 한 가지라도 있으시다면 오늘부터 마음 다 잡고 다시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제프와 함께라면 누구나 영어 되니까요. 자, 갑니다. <laughs> 쑥스럽네요. 자, 오늘 표현 받고, 자, 키포인트 볼게요. 자, 앞선 강의에서 많이 했던 이야기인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 우리말에는 없는 B가 영어는 등장한다. 뭐라 그랬죠? 제프 영순법의 출발이자 근간이자 가장 중요한 감각이라 그랬죠. 우리말은 누가 뭐뭐 한다. 주어 동사 관계가 잘 나타나지 않는다 그랬죠. 조금 전에도 봤잖아. 야, 너 어제 뭐 했어? 운동화 샀어. 이러지. 어제 뭐 했어? 나는 운동화 샀어. 이러지 않잖아요. 그죠? 누가 뭐뭐 했다라는 개념이 우리말에는 잘 없는데, 주어가 잘 나타나지 않는데, 특히나 내가 있을 때는 영어는 그렇지 않다? 반드시 주어를 써줘야 된다. 아까도 뭐 런닝화 샀다 이러면 될걸. 영어는 반드시 나는 런닝화 샀다. 좀 이따 볼 거예요. 나는 샀다. 나는 샀다. 요게 먼저 튀어나와줘야 됩니다. 주어 동사. 두 번째, 식구들 표현. 자, 식구들이라는 표현은 제가 본 강의 때 많이 쓰는 표현인데, 덜 중요한 정보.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라 그랬죠. 을를에 해당하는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말고는 전부 다 뒤쪽에다가 적는 연습을 해야 된다. 식구들, 별로 안 중요한 것들. 식구들 중요한데 <laughs> 여튼 저는 뭐 식구들이라고 <laughs> 했습니다. 식구들은 뒤쪽에다가 써라. 문장 뒤에다가 써야 된다. 이 두 가지 센스만 가지고 오늘 문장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잘 집중하세요. 자, 갑니다. 오늘 표현. 새 러닝화 샀어. 예, 좀 줄여보는 거예요. 삼 단계라, 삼 단계라 그랬어. 오늘 조금 어리버리 되네요. 귀엽게 봐주세요. 너무 오랜만에 <laughs> 카메라 앞에 섰더니 낯서네. 자, 새 러닝화 샀어. 자, 요걸 시작하는 겁니다. 새 러닝화 샀어.
나는 샀어. 여기 먼저 튀어나와야겠죠. 좀 전에 했잖아. 영어는 주어와 동사, 누가 뭐뭐 했다, 누가 뭐뭐 했다가 먼저 나와줘야 되니까. 그리고 새 런닝화라는 개념 을을 해당하겠죠. 런닝화를 샀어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우리말로는, 아, 영어식으로는 이렇게 나는 샀어. 새 런닝화를 이런 어순으로 보여야 되고 우리는 요 노란색 어순을 영어로 만드는 거예요. 자, 어떻게? 나는은 뭐예요? 영어로 당연히 I고, 사다가 뭐죠? buy인데 샀어. 과거 일을 나타내겠죠. 샀다 뭐죠? buy, bought, bought. 이거 삼 단 변화. 이거 못 외우시면 기역, 니은, 디귿 모르고 기역, 니은, 디귿 모르고 한글 배우겠다는 외국인하고 똑같은 거예요. buy 나오면은 삼 단 변화, 과거형, 과거 분사를 그랬죠. 피피형. buy, bought, bought 이런 식으로 다 튀어나와줘야 됩니다. 샀다니까 뭐 bought, I bought. 따라해보세요. I bought. 나는 샀다. 나는 샀어. I bought. 뭘 샀어? 새 런닝화를 을를에 해당하는 말을 여기다 적으면 되겠죠? 뭐라고? New 런닝화 운동화, running shoes. I bought new running shoes. 한번 따라해보세요. I bought new running shoes. 됐죠? shoe는 보통 신발 한 짝을 나타내고 우리는 두 짝이니까 s를 붙여주는 겁니다. 복수라 그러죠. 여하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New running shoes. 자, 아무튼 I bought new running shoes. 요거 잘 기억하세요. 뭐라고요? 나는 샀어 새 런닝화를. I bought new running shoes. 됐죠? 자, 이 단계로 갑니다. 운동하기 위해 새 런닝화를 샀어. 됐죠? 자, 뭐가 끼어 들어갔죠? 여기 있잖아. 운동하기 위해라는 말이 덧붙여졌죠? 거듭 강조드리지만 우리말은 앞에 이렇게 써도 되고 새 런닝화 운동하기 위해 샀어 이렇게도 말이 통하고 새 런닝화 샀어 운동하려고 뒤쪽에서도 말이 통합니다. 의미가 통해요. 하지만 영어는 그렇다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영어 핵심은 단어가 던져지는 순서 감각이 있다 그랬고 이런 짜투리 표현들, 식구들은 뒤쪽에다가 쓰라 그랬어요. 요거 잊으면 안 돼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새 런닝화 샀어. 이걸 먼저 뱉어야겠지. 자, 노란색 글씨 영어적 감각. 어떻게? 그렇죠. 나는 샀어. 새 런닝화를. 여기까지는 똑같고 운동하기 위해라는 식구들 표현을 뒤에다가 적었어요. 어디다가? 뒤에다가. 물론 초보 단계를 벗어나면 중간에도 있고 앞에 써도 돼. 하지만 쿵 콩 당한다 그랬죠. 욕심 내면 안 돼. 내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어디? 뒤쪽에다가. 자, 노란색 글씨를 이제 영어로 만드는 거예요. 자, 나는 샀어. 어떻게? 어떻게? 아이, 쉽지 아까 했으니까 그대로 할게요. I bought new running shoes. 요까지 뱉으면은 여기까지가 해결이 됐죠. I bought new running shoes. 자, 요걸 어떻게 해야 돼? 운동하기 위해. 위해. 뭐뭐 하기 위해, 위해, 위해. 그러면 제프 영순법 딱 생각나야 됩니다. 뭐? 그렇죠. to라는 단어 다음에 동사의 기본 모양, 동사 원형을 적어주는 센스가 필요하다 그랬죠.
부정사. 예, 부정사. 세상에서 제일 부정적인 단어. 지난 강의도 얘기했구나. 절대 그런 문법 용어에 현혹되지 마시고 여러분들 요 순서 감각. 아, 운동하다라는 단어는 exercise. exercise라는 단어가 떠올랐고 그 앞에 운동한 exercise 앞에 to를 붙이면은 뭐뭐 하기 위해, 운동하기 위해라는 뜻이 만들어지는구나. 요렇게 I bought new running shoes to exercise. To exercise. 요 to가 뭐뭐 하기 위해라는 뜻을 만들어내는 to다. 요걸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한번 따라해볼까요? I bought new running shoes to exercise. I bought new running shoes to exercise. 자, 읽어보세요 한번. I bought new running shoes to exercise. 됐죠? 나는 운동하기 위해 운동하려고 새 운동화 샀어. 이 말이 되겠죠. 잊어먹으셨을까봐 한 번만 더 강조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우리 말은 샀다라는 이 동사 개념이죠. 서술어라 그러는데 하여튼 뭐뭐 했어 했어. 어, 이거 행동을 한 주체가 나타나 나타나지 않아. 내가 했으면은 당연히 쓰지 않아요. 아시겠죠? 누가 바보같이 나는 운동화 샀어. 이 누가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운동화 샀어 이렇게 얘기하지. 하지만 영어적 센스는 어떻게? 반드시 주어 개념을 먼저 던져야 됩니다. 아시겠죠? 나는 뭐뭐 했다. 나는 샀다. 나는 샀다. 아시겠죠? 삼 단계 갑니다. 자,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눈 크게 뜨고. 새해엔, 자, 오늘의 그 문장이죠. 새해엔 운동하기 위해 새 런닝화를 샀다. 새 런닝화 샀다. 자, 요걸 어떻게 하냐. 자, 어떻게 보여야 됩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영어의 핵심 어순은 주어 동사를 먼저 뱉어주는 연습이 돼야 된다. 그죠? 자, 어떻게? 했잖아. 요 문장은 새 런닝화 샀다. 나는 새 런닝화 샀다라는 개념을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까는 요 식구였고 하나 식구가 더 추가된 거예요. 식구들 표현은 어디로? 우리말은 지금 제가 일부러 앞에 써놨지만 영어는 뒤쪽에다 써야 된다. 요 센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노란 글씨 먼저 영어로 하기 전에 항상 영어적 어순 감각 키우는 거예요. 노란 글씨, 자, 어떻게? 그렇죠. 나는 샀어 새 런닝화를 운동하기 위해. 아이고, 밑에다가 써놨네. 새해 나의 결심을 위해. 자, 그러니까 새해, 자, 좀 지우고요. 요 새해 엔이라는 표현을 영어적 감각으로 치면 새해 나의 결심을 위해 요런 센스를 조금 길게 적어줬습니다. 근데 요런 감각은 진짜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요. 문장을 많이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그날이 오니까 그때까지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자, 요 노란 글씨 영어로 옮겨봅니다. 어떻게? 나는 샀어. 새 런닝화를. 자, 어떻게?
아, 그렇죠. 아까 했잖아요. 여기까지는 다 할 수 있겠지, 이제. I bought new running shoes. 됐죠? 그리고 운동하기 위해라는 표현 아까 썼죠? 어떻게? 아, to exercise. I bought new running shoes to exercise. 됐죠? 자, 이거는 나의 새해 결심을 위해, 새해 나의 결심을 위해, 위해라는 표현이 보면은 전치사 for를 떠올리면 되겠고, 결심은 resolution. 자, for my New Year's resolution. 자, 강세 여기 유에스에이 resolution. 됐죠? I bought new running shoes to exercise for my New Year's resolution. 됐죠? 자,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독해한다는 개념으로 본다면은 탁탁 이제 끊어서 보이는 센스가 필요하다 그랬죠? 어떤 특정한 단어들 앞에서 의미가 끊긴다 그랬죠? 자, 이거 스텝 이 과정에서 제가 뼈 빠지게 했던 건데 어떤? 그렇죠. 영어에서 이렇게 to라는 단어를 만나면은 무조건 앞에서 이게 끊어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to. 그리고 이런 for 같은 전치사라 그러죠. 이런 소위 전치사 앞에서도 살짝 끊어가는 센스. 요 독해 감각이 문장을 만들어내는 감각하고 똑같이 적용이 된다 이거야. 탁탁탁 의미가 끊기면서. 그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I bought new running shoes to exercise for my New Year's resolution. 다시. I bought new running shoes to exercise for my New Year's resolution. 됐죠? 자, 오늘 영어 한마디 특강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음, 강의 모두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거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남은 나의 인생에서 영어를 공부해야 하는 이유가 단 한 가지라도 있으시다면은 포기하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영어와 친구가 되시고 열심히 하세요. 아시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어가 안 되죠? 예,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성공과 실패의 사이에는 포기만 있을 뿐 아무것도 없어요. 포기만 건너뛰면 누구나 다 성공으로 갈 수 있다는 걸 잊지 않으시는 현명한 제프스터디 회원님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Have a wonderful day.